자, 스카니아 트럭 시동 걸려 있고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기어 놓고 잠시만요. 좌측으로 가나요? 우측으로 가나요? 우측은 막혀 있습니다. 문으로 막혀 있고 좌측으로 해서 갈게요. 자, 이쪽 산업공단 주차된 차량도 많고 트럭 그리고 중장비까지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은데요. 우측에 있는 자재와 좌측에 있는 굴삭기 사이로 잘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딱 붙어가지고 앞에 나무로 된 팔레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레알마틴. 그렇죠. 붙이지 않았어요. 완벽히 감으로 뚫어줍니다. 오, 우측 조심해요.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측으로 차 붙여서 다 감아주세요. 이대로 가면은 한 번에, 자, 주차된 트레일러 차량과 부딪히지 않고 닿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죠. 자, 우측도 좁을 것 같으니까 왼쪽에 차를 붙여서, 완전히 붙여서 우측으로 차 돌려보겠습니다. 우측에 주차된 트레일러 조심하시고 좌측에 누워있는 드럼통 조심조심. 오케이. 그리고 앞쪽 왼쪽에 주차된 승합차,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굴삭기 조심조심. 좋습니다. 오, 사이드미러 잠시만요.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아, 잠시만, 여기서 좌측으로 가나요? 아, 저기는 완전히 막혀있네요. 완전히 공사장이고 직진하겠습니다. 자, 또 좁은 골목길이 나오나요? 좌측에 드럼통 조심하시고요. 오케이. 완전히 꺾어주세요. 닿지 않아요. 닿지 않아요. 좋아요. 오케이. 왼쪽에 드럼통 계속 주시해 주시고 좋습니다. 여기 쓰레기통 조심하세요. 닿지 않게끔.
오케이, 완벽하게 빠져나와줍니다. 다 됐나요? 혹시 모르니까 이번에도 왼쪽에 딱 차를 붙여서 오른쪽에 지게차 조심하시고요. 아, 뭐 이 정도면 뭐 <laughs> 완벽하게 부딪힌 곳 없이 완벽하게 통과합니다.